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입니다. 우리 성경 공부하는데 출애굽기 스물세 번째 시간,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칠 장입니다. 지난주부터 우리가 성막에 대해서 하는데 성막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처음 보여지는 곳이 바로 번제단입니다. 놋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우리가 bronze altar라고 합니다. 한번 이 전체적인 윤곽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성막인데 여기에 성막의 뜰이 되겠죠. 이 부분이 성소입니다. 성소, 성소, 거룩한 곳. 이 성소를 앞에 있는 성소와 요 서쪽 부분에 있는 지성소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 울타리, 울타리, 그 이 성막문이죠. 성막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처음 보여지는 곳이 이렇게 번제단입니다. 번제단. 요 번제단이라고 하는 것, 이 번제단까지는 이스라엘 일반 백성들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소나 양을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와서 어, 그 소나 양을 죽이지요. 각을 뜨는 그런 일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합니다. 분명히 레위기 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번제물의 가죽도 벗기고 각을 뜨는 이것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합니다. 그 다음에 제사장들은 이 번제단에다가 불을 붙이고 나무를 버려놓고 또 그 일반 사람들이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고 태우는 그러한 일들은 제사장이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은 일반 백성들이라고 해서 이 성막 안뜰까지 못 오는 게 아니라 안뜰까지는 들어옵니다. 아, 안뜰까지 들어오고 번제단 부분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렇지만 여기를 넘어서 요 물두멍부터는 제사장이 손과 발을 씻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일반 백성들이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막 이것을 보게 되면 울타리를 쳐 있죠. 펜스가 있습니다. 일반 세상 사람들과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분리가 돼서 이쪽이 동쪽인데 동, 서, 남, 북인데 이 문은, 성막문은 동쪽에만 있다는 거. 이제 살펴보겠지만 동쪽에만 있습니다. 서쪽이나 북쪽이나 남쪽에는 없고 동쪽의 문을 통과해서 번제단이 있다는 거. 우리가 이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과는 완전히 분리가 됐죠. 구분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태복음 육 장에도 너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 이 골방이라는 것이 세상과 구분되어진 것입니다. 세상과 지금 차단되었습니다. 구분되어진 것. 왜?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이 지성소는 완전히 세상과, 세상과 구분되어진 그러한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처음에 이 성막문 동쪽으로 시작해서 번제단이 보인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일 절에 너는 조각목으로, 이 조각목이라고 하는 것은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드는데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 그러니까 정방형이죠. 정사각형 모양입니다. 가로, 세로의 너비가 다섯 규빗으로 같습니다. 이 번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여 높이는 약간 다르죠. 높이는 삼 규빗, 가로 세로가 다섯 규빗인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어 그것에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하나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 제단을 놋으로 싼다 그랬습니다. 금도 아니고 은도 아니고 놋으로 이, 이 나무로 만든 이 제단을 놋으로 싼다. 그래서 놋제단, bronze altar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번제단을 만든 다음에 또 거기에 옆에 두어지는 다섯 개의 도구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를, 하나님 앞에 이 제사를 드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재가 있겠죠. 재를 담는 통이 있습니다. 또 삽이 있습니다. 큰 대야가 있습니다. 그 고기 갈고리가 있고 불 옮기는 그릇, 이렇게 다섯 개의 도구가 있습니다. 이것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든다 그랬습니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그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 아카시아로 만들고 놋으로 쌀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방금 전에 출애굽기 이십칠 장에서 보여준 이 번제단이 되겠습니다. 이게 다 놋으로 쌓고 중간 부분 이하에는 그물로 하라. 그래서 그물까지 더 있죠. 그리고 채 이렇게 막대기 이것을 옮기는 데 쓰는 거. 그리고 이 번제단 위에는 뿔이 있습니다. 구퉁이에 뿔이 있고 이게 다 연하게 만들라. 그리고 다 갈고리를 이렇게 이 아, 고리를 만들어서 채를 꿰어서 이 번제단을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이게 번제단이 되겠습니다. 옆에는 뭐 부삽이라든가 이런 다섯 개의 도구가 되겠죠. 그다음에 이게 bronze altar, 이 번제단을 또 다른 어, 모형을 봤습니다. 이게 번제단입니다. 이것은 온통 다 놋으로 만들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번제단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번제단은 성막들을 통과했을 때 이 성막문, 성막문이 동쪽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동쪽에. 동쪽에 있는 성막문을 지나서 첫 번째 맞이하는 것이 번제단, Altar of Burnt Offerings, 번제단이다 그랬죠. 첫 번째 보여주는 것이에요. 여기까지는 일반 백성들이 들어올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요 물두멍부터는 일반 백성들이 할 수 없습니다. 들어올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여기는 일, 아, 제사장들이 일하시는 곳입니다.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 손과 발을 씻는 곳이 이제 물두멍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여기를 들어가면 이제 성소가 되겠죠. 성소. 성소에는 진설병 상이 있고, 그 다음에 golden lampstand, 금 촛대가 있죠. 촛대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지성소 바로 앞에 분향단이 있습니다. 분향단. 번제단하고 분향단은 다릅니다. 분향단은 성소 안에 있고 번제단은 성막 안뜰에 있습니다. 다르죠. 그 다음에 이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을 지나서 언약궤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성막 안뜰이 있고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다. 이 지성소는 하나님의 자녀가 머무르는 곳, 성소는 하나님의 종들, 제사장 나라 백성들, 제사장 나라 백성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종들이 머무는 곳이라면 이 안뜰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 시민들이 머무는 곳이다. 그래서 천국이 이렇게 세 개의 구조로 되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이 번제단을 가볼 텐데, 번제단, bronze altar지요. 이 번제단을 히브리어로는 미츠베아흐라고 합니다. 미츠베아흐. 이 짜바흐라고 하는 것은 동물을 사륙하다, 도륙하다 이거예요. 동물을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서는 동물을 죽여야 되잖아요. 죽이고 하는 것을 히브리어로 짜바흐라고 하는데 그 동사, 그 동사와 연관된, 그러니까 이 동물을 죽인 장소죠. 그러니까 이게 번제단입니다. 미츠베아흐, 미츠베아흐. 근데 동쪽에 성막문을 통하여 들어간다. 동쪽의 성막문, 또 성소에 들어갈 때의 휘장, 또 지성소를 들어갈 때 휘장, 이렇게 세 개의 문이 있습니다. 성막에 들어갈 때, 성막에 들어갈 때는 뭐예요? 일반 세상 사람들과 구분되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상만 성막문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동쪽의 성막문을 마사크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로 마사크. 요 마사크를 통해서만 들어간다. 동쪽에만 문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향기로운 희생의 속죄제물을 번제단에다 드리는 거죠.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러니까 이, 이 제사라고 하는 것이 양과 뭐 소나 염소를 하나님께 드려지지만 이 모든 것이 하늘나라의 모형이라고 그랬어요. 리얼리티, 실제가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 왜냐하면 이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려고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럼 번제단을 만들 때 재료는 뭐냐면 조각목, 아카시아라고 그랬죠. 히브리어는 שיטה예요. שיטה. 조각목으로 만든다. 조각목으로 만들지만 번제단은 다 놋으로 싼다. 그래서 놋제단, bronze altar라고 그랬습니다. 매일 제물을 태우는 뜨거운 열기에도 타서 없어지지 않을 정도로 견디기 위함이에요. 그냥 나무로 만들면 뭐 어떻게 됩니까? 다 불타버리겠죠? 그러니까 이 나무, 조각목, 아카시아 나무로 만든 다음에 그것을 다 놋으로 싼다. 번제단은 그렇게 만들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레위기 구 장 이십삼 절 보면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입니다. 나와 제단 위에, 번제단 위에 번제물과 동물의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께서 이 제물을 받으신 것인데 이 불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늘에서 떨어진 것을 여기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번제단의 불은 절대로 꺼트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레위기 육 장 십이 절에도 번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번제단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찌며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이 번제단에다가 제물을 계속해서 아침도 저녁에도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데 불을 피워서 꺼지지 않게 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성령의 불, 기도의 불을 꺼뜨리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을 쉬는 죄를 범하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스물네 시간 동행할 수 있도록 기도의 불을 꺼뜨리지 않고 성령의 불을 꺼뜨리지 않고 번제단 위에 이렇게 불이 항상 피워지는 것처럼 우리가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번제단의 앞에 소속된 옆에 붙어있는 그러한 도구들을 다섯 개의 도구들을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이십칠 장 삼 절에 재를 담는 통, 부삽, 대야, 고기 갈고리, 불 옮기는 그릇, 이렇게 다섯 개의 도구가 아까 그림상 옆에 나란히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든다. 번제단도 놋으로, 제단의 그릇도 다 놋으로 만드는데, 첫 번째, 재를 담는 통은 뭐냐? 재를 담는 통을 히브리어로 시르라고 합니다. 시르, 시르. 재를 담는 통이에요. 재를 담는 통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매일 번제단으로부터 드려지는 제물로 인해서 많은 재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를 이, 이와 같은 많은 재들을 어, 담을 수 있는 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생 제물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보면 십자가의 흔적을 나타내는 표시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 앞에 어린 양 예수께서 드려졌지만 우리 자신도 이렇게 번제물의 희생 제물처럼 우리 자신이 드려지면서 모든 이 죄까지 허물까지 완전히 다 치워주고 정결케 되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 재를 담는 통인 어떤 이 고기를 담는 통, 솥을 말할 때도 시르란 말이 사용되었습니다. 또 이 발을 씻는 대야를 말할 때도 요 시르란 말이 사용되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이 재를 담는 통으로 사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삽이라는 게 있습니다. 부삽. 부삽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야라고 합니다. 야. 부삽이라고 하는 것은 야라고 하는데 재가 쌓이게 되겠죠. 번제단에 재가 쌓이게 되어 번제단 불이 꺼질 수도 있습니다. 이 재를 치우지 않으면. 그래서 재를 담는 통 이전에 번제단 불이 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재를 이렇게 모으는 도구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부삽이 되겠습니다. 재를 긁어 모으는데 사용되는 도구, 이걸 만약에 사랑으로 표현한다면 이런 쓸데없고 잘못된 것들을 쓸어 담아서 교회 내에서도 이런 죄를 한 곳으로 모아서 치우는 그러한 부삽과 같은 역할을 하는 신자들이 필요할 줄 압니다. 깨끗한 곳에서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부삽과 같이 번제단에 이 불이 꺼지지 않도록 쓸데없는 것들을 제거하고 정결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신자의 사명, 부삽과 같은 사명이죠. 야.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대야가 있습니다. 대야. 대야는 히브리어로 미츠라크라고 합니다. 미츠라크. 대접 같은 거죠. 대접, bowl, basin. 희생의 고기와 피를 담아 운반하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평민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나 양을 끌고 와서 죽이고 각을 뜬 다음에 그 고기를 담는 그릇이 바로 이 대야입니다. 미츠라크. 희생의 고기와 피를 담아 운반하는 도구. 그리고 제단 밑에 희생 제물의 피를 쏟아붓기 위하여 사용된 도구가 대야, 미츠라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통해서 그 번제단이 정결해지는 것을 상징하는 것처럼 희생의 피를 담는 그릇이 되겠습니다. 제단 밑에 부어줌을 통해서 교회 안에 있는 신자 한 사람 한 사람 육신의 생각과 인간의 정욕들, 인간의 소욕들이 죽고 온전히 참다운 희생물이 되며 그 피가 교회의 제단 아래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정결케 되는 그것을 역할하는 도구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미트라크, 대야. 그 다음에 네 번째가 고기 갈고리입니다. 고기 갈고리. 고기 갈고리를 히브리어로 마찔레그라고 합니다. 마찔레그, 마찔레그. 이거는 뭐냐면 번제단 위에 드려질 고기를 가지런하게 올려놓기 위해 사용된 도구가 되겠습니다. 고기 갈고리죠. 하나님 앞에 드려질 제물, 이것들을 번제단 위에 가지런히 놓는다. 그러니까 갈고리 위에 고기가 이것이 놓여진다면 빠져나가지 못하겠죠. 어떻게 보면 이 고기 갈고리 역할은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그런 역할이라고도 보여집니다. 내 자신이 사랑의 갈고리, 어떤 친절의 갈고리, 봉사의 갈고리가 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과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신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불 옮기는 그릇입니다. 불 옮기는 그릇을 히브리어로 막타랍니다. 막타, 막타. 제단 위에 불은 불 옮기는 그릇에 의해서 어디에나 불을 붙일 수 있도록 되어 있다 그랬어요. 이 번제단의 이 불을 꺼뜨리지 말라 그랬습니다. 처음에 하늘에서 내려진 번제단의 불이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계속해서 타야 되는 것처럼 교회 안에 성령의 불, 기도의 불, 그리고 이 불이 필요로 하는 곳에 불 옮기는 그릇을 통해서 불을 붙일 수 있는, 번제단에서는 계속해서 불이 타고 이것을 불 옮기는 그릇을 통해서 작은 불을 여러 사람들에게 나눠줌으로 말미암아 그곳에서 기도의 불, 성령의 불이 붙어서 우리 안에 진짜 인간의 육신의 소욕들, 정욕들이 다 제거될 수 있는 그러한 도구적인 성격을 내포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여할 수 있다. 수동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천국의 시민들도 나중에 천국 가서 해야 될 일이 있겠죠. 새 예루살렘 성에는 들어가지 못하지만 그 성막 안뜰에서 번제단에 참여했던 것처럼 이 천국 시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들, 이 번제단까지 소와 양을 끌고 오는 수고를 해야 돼요. 그리고 죽이고, 죽인 다음에 각을 떠, 각을 뜨는 그런 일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것을 볼 때에 우리가 다 수동적으로 그냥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능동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됨을 이 번제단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막 가운데 이 성막문 동쪽에 있는 문을 통과해서 첫 번째 보여지는 번제단과 다섯 가지의 도구들을 살펴봤습니다. 과거에는 소나 양, 염소 같은 이런 동물들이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드렸지만 이것은 하나의 모형이라고 그랬습니다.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번제단에 놓여진 그런 동물처럼 자기의 살과 피를 다 찢으시고 온 인류를 위해서 죽으셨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번제단에 드려지는 수많은 동물 제사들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귀중함, 속죄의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닫고 온전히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온전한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